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신록의 계절이자 가정의 달인 오월에는 각종 행사가 많아 빠르게 지나가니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오월 보내세요. 동탄 일반 산업단지 북단에 조성된 방교동 상가주택단지는 사 층 구조로 대부분의 상가주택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며 너른 공원과 방아다리 공원 등 녹지가 많고 도로가 넓어 주차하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동부대로와 동탄 경로를 통한 광역교통망 접근성이 좋고 동탄 산단 상권도 형성되어 있으며 에스알티 동탄역과 동탄호수공원 이용도 편리합니다. 지난주에 새로 나온 화성시 방교동 상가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 일 층은 건생이며 이 층과 삼 층은 각각 투룸과 쓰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 사 층은 방 네 개 구조로 넓고 큰 다락방을 안방으로 꾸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남향이라 상가주택 전체적으로 햇볕이 잘 들고 너른 공원이 가까워 조용한 편입니다. 방교동 상가주택 대지 면적은 약 칠십구 평, 연면적은 백사십사 평 정도이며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되었고 사 층은 주인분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임대현황은 보증금 육억 원 정도에 월세는 일 층 상가에서 백팔십만 원 나오는 구조입니다. 매매가는 십육억 원에 협의 가능하며 만일 전세를 월세로 전환 시 한 개층 기준 투룸과 쓰리룸으로 약 백팔십만 원 정도 나오므로 주인세대 사용하면서 월 오백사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동탄이 신도시 이주다택지 매매가와 건축비가 많이 올라 새 집을 짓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잘 지은 상가주택을 사서 잘 관리하면서 안정적인 월세를 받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동탄 방교동 넓은 주인세대와 사 층 복층구조 상가주택 사진 영상으로 구해보시고 매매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좋은 주택으로 브리핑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